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 어저께 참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마 여태까지 도봉에서 그런 일이 없었는데 모두가 다 연합하고 뜻을 한데 모으고 또 서로 협력체제가 되어서 기쁨으로 부활절 연합 예배를 잘 드리게 됐어요. 근데 어저께 다 끝나고 났는데 내 마음이 참 무거웠어요. 솔직히 너무 좋으면서도 굉장히 무거웠어요. 왜? 예수님 없는 데서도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오시도록 하기 위해서 뭐 또 되겠지만 또 오신 분들을 좀 섭섭지 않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경품을 이제 우리가 준비했는데 그 액수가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됐어요. 근데 누가 나한테 딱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문자를 딱 보내셨는데 육십오만 원짜리를 당첨됐어요. 첫 번째로 세 분이 다 우리, 우리 교인들이었었어요. 십오만 원짜리, 뭐 오만 원짜리, 뭐 어떻게 이렇게 되는데 그 경품을 탄 그 모든 사람들의 돈을 다 합하면은 우리 교인들이 가져온 돈이 한 삼분의 이는 될 것 같아요. 어, 삼분의 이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한 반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많이 갔으니까 많이 당첨되는 것은 당연한데, 근데 헌금은 오백사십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미안하더라고요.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우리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더 우리가 가서 경품을 <laughs> 많이 받아갖고 와서 참 미안해가지고 제가 좀 보냈어요. 다시 내 개인적으로. <laughs> 그러니까 또 그분들도 그걸 받고서 너무, 너무 신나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하는 거예요. 참 순수해요. 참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어요. 야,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가짐이 이렇게 참 아름답구나. 참 은혜스러웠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 교회 행사밖에 안 돼요. 우리 교회, 교회 행사를 그렇게 크게 안 돼도 돈 별로 안 들어갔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보냈던 그 뭐지 그 광고비 그거 다 합해봤자 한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고요. 우리가 뭐, 뭐 빌리고 뭐 경비 쓰고 이런 거 다 해봤자 다 해봤자 한 삼백만 원으로 그런 엄청난 행사를 한 거예요. 우리, 우리로서는 그 음악회를, 이 콘서트를 할 때에도 어디 가서 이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콘서트를 할 때에도 그 연세 드신 분들, 옛날 그 가수들, 그런 분들을 모시자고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세상 음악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딱 반론하기를, 그러면 저희들을 참석하지 않습니다. 딱 그랬어요. 너무 놀라는 거예요. 우리가 늙어가는 것도 힘든데 우리 애들 놔두고서 왜 하필이면 그 늙어가시는 분들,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지 않느냐. 지금 젊은이들이 교회 없지 않느냐. 젊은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애써야 되지. 그래 우리 만족하겠다고 해서 나이 드신 분들, 지금 곧 돌아가실 분들, 시력도 없는 분들을 어떻게 불러서 이렇게 무슨 부활절 잔치를, 잔치를 하겠느냐. 좀 젊은 사람을 좀 낫고 이렇게 하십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친 거예요. 나도 그런 거 처음 봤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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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뭐 무슨 빛, 빛 캠프 뭐라고 그러는가? 처음 봤어요. 몸이 난 그 무대에서 이렇게 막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막 돌아가는 건 나 처음 봤어요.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에요. 텔레비에서 보는 거하고 더 격렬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젊은 사람들은 나이 드신 그분들이 하는 걸 못 봐요. 그렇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젊은이 한 사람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신기하니까. 우리가 전혀 모르는 세상이니까. 우리 교회 행사였어요. 거기 나온 뭐 반, 한 삼분의 이가 우리 교인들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미안하죠. 그래서 내가 좀 보냈어요. 내가 <laughs> 개인적으로 보냈어요. 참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우리 행사가, 우리 교회가 단독으로 그런 행사를 하려면은 이천만 원 들어요. 우리가 삼백만 원에 끝냈어요. 너무 감격스럽고 고맙고 미안하고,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어서 이런 일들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우리를 지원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너희들이 하는 그 교회 행사들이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전 도봉에 있는 그 교회들이 연합해서 이런 일들을 하게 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오늘 갑자기 또 새벽에 또 설교하라고 그래서 나왔는데 무슨 설교를 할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고민하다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만난 사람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열 명이에요. 바울까지 합하면 열한 명이에요. 이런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고서 승천하시기까지 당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존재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한 사람들을 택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사람들을 택하여서 회복시켜주고 용기를 주고 사명을 주고 하나님의 꿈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까지 쓰임받는 일꾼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보이신 것입니다. 나타난 순서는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여인들, 베드로, 열, 두, 두 명의 제자들, 열 명의 제자들, 열한 명의 제자들, 일곱 명의 제자들, 오백여 형제들, 그리고 야고보, 열한 제자들, 그리고 바울, 사울이죠. 자, 제일 먼저 나타나신 대상은 무덤가에서 슬피 울고 있던 한 여인에게 나타나셨어요. 누굴까요? 막달라 마리아였었어요. 일곱 귀신 들린 여인이었는데 그를 쫓아주고 정신사, 정신을 새롭게 만드신 그 여인을 택하여서 당신의 부활하셨다는 모습을 제일 먼저 보이셨어요. 자, 그가 뛰어나가면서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그리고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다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더라 하고 기록합니다. 자, 이 증인으로서 신빙성이 없어 보이는 한 여인에게 왜 하필이면 주님께서 택하셨을까? 그 많은 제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곱 귀신에게 들렸던 여성에게 먼저 부활하신 모습을 보이신 이유가 참 의미심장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막달라 여인은, 어, 마리아는 어느 누구에게도 찾아볼 수 없었던 주님에 대한 순수하고 뜨거운 사랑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첫 번째 증인으로 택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죽었다가 다시 난, 다시 살아난 삶을 보았다는 것은 그건 평생을 잊을 수 없는 영원한 그런 기억이요 경험입니다. 그것을 외치기 위해서 선택된 사람입니다. 욥기서 팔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순전한 사람들, 깨끗한 사람들, 남이 등쳐먹어도 잘 모르는 사람들, <laughs> 순진한, 순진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택하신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은 의심과 두려움에 쌓여서 있었던 다른 여인들이었는데 왜 주님께서는 이렇게 항상 여성들을 이렇게 먼저 택하셨을까? 그때 당시에는 가부장적인 남성 위주의 사회였었는데 여성들을 존귀 여기고 여성들의 권위를 더욱더 존중히 여기고 그들을 사람답게 여기고 정말 천박한 사람들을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누구 뭐 훌륭한 사람들, 훌륭하지 못한 사람들 가리지 않고서 주님께서 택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쨌든 하여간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주님에 대해서 열린 마음 그리고 가난한 마음이 있지 않았었을까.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은 남성들은, 우리 저도, 저도 남성이죠, 그죠? 좀 띨띨해요. 여성들이 똘똘하고 야무지고 열정적이고 순수하고 그리고 한번 받은 은혜를 잘 잊지 않으려고 드는, 그래서 교회는 여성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남성들은 여성들을 핍박하고 <laughs> 여성들은 그 핍박 속에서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서 순수한, 그리고 내가 꿈꿨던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마음이 열려지고 믿음을 갖게 되지 않는가. 여성들이 결혼할 때는요, 남성, 특히 자기 남편에 대한 그 기대심이 엄청 큽니다. 엄청나게 꿈이 있습니다. 자기를 굉장히 귀히 여기고 사랑해주고 정말 정말 연애 때는 그러죠. 왜? 도파민이 여기서 분비가 되니까, 마약이 여기서 막 생기니까, 황홀하니까, 제정신 아니니까. 정신 차리고 보면은 또 여성을 또 평범하게 대한, 그럼 여성들은 거기에 굉장히 많은 실망과 상처를 받고서 어떤 순수하게 흠모할 수 있는 대상의 누군가를 찾아봤더니 짜잔, 예수님이셨더래요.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그들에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나타난 대상은 베드로였어요. 그는 수제자이기는커녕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었어요. 가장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 빼놓고서 실수도 많고 나쁜 짓도 <laughs> 많다고 예수님께 가슴에 상처를 줬던, 못을 박았던 그런 사람. 그러니까 참 순수하면서도 잘못한 그런 사람들. 베드로가 아마 그 중에서 제일 먼저 택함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이미 제자의 자격을 상실한 그런 사람이었지만 한 가지 귀한 점이 있었다면 그는 회개할 줄 알았다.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미안해서 바깥에 나가서 막 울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회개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이 회개, 내 마음의 주인을 바꾸는 것, 나의 모든 삶의 향방을 바꾸는 것, 내가 잘못한 것을 주님 앞에 고하고 반복하지 않겠다고 결단하는 것, 이것이 회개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인류가 발명한 열 가지 최고의 발명품 중에서 지우개가 하나가 들어가요. 고무덩어리 지우개. 이게 무슨 인간이 발명한 최고의 발명품 열 개 중에 들어갈 수 있느냐? 로봇니 뭐 컴퓨터니 이런 것이 될 텐데 지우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왜? 잘못한 것을 지울 수 있으니까. 우리 인생도 잘못한 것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를 의지해서 고백할 때, 그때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최고의 발명품. 자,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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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게바 베드로죠. 베드로에게 먼저 오셨다. 남자 중에는 베드로가 제일 먼저 주님을 보게 되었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열두 제자들에게, 또 후에 오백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고, 그 다음에는 만삭에 대해서 태어나지 못했던 나와 같은 존재에게도 보이셨다. 자, 네 번째 보이신 분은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떨어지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더불어 함께 동행하시면서 그들에게 보이셨어요. 두 제자의 눈을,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 주시고, 그들이 의심하고 갈등하고, 야, 죽은 것은 사실인데 부활하신 것은 진짜냐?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할 수 있느냐? 서로 터져, 논쟁하면서 가다가 주님을 만나서 같이 동행하면서 말씀을 풀어주시고 성경을 이해하게 하시고 선지자들의 모든 말과 모세가 쓴 모든 기록들을 다 풀어줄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와 더불어 함께 식사합시다, 우리 집에 가서 주무십시다 해가지고 어느 숙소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는 가운데 갑자기 홀연히 예수님이 휙 사라졌는데, 그때서야 눈이 열려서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부활하신 주님, 아니, 주일날 저녁에 두려움에 쌓여서 문을 걸어 잠그고서 기도회로 모였던 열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때 도마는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는 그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내가 부활한 예수다, 너희들이 주다, 주님이다 보였을 때 제자들이 다 기뻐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면서 숨을 쉬시면서 성령을 받아라. 할렐루야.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처음 하신 말씀 중에 가장 귀한 말씀, 성령을 받아라. 제자들이 그렇게 엄청나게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변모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을 한대요. 변화산상에서 있었던 그 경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또 물 위를 걸었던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놀라운 기적의 현장에서 그걸 봤기 때문에 그들이 너무나도 놀라가지고 전부 다, 다 감동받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죽기까지 순종했다. 그거 아닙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도 다 도망갔었어요. 언제부터 그들이 새로졌느냐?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 때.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에 전혀 힘쓰면서 성령의 불같이 그들에게 임하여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그들이 변화된 거예요. 그전에는 변화되지 않았었어요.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했었어요. 뭐 많은 기적을 체험한 것으로 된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 그래서 주님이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고 떠나야지만 너희들은 열매를 맺을 수 있지, 성령 받지 않고는 떠날 수 없어. 떠나고 왔자 너는 실패자야. 얼마나 성령이 중요해요. 저는 신학교 가서 강의할 때 또는 어떤 무슨 뭐 축사할 때도 우리 순복음이라는 이 교단이 얼마나 소중한 교단인지, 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생활 속에 실천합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성령이에요. 인격적인 성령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돼요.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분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이 나의 생활 속에 젖어들어서 그것이 내 몸으로, 내 삶으로 표현되는 것이 이게 증언의 삶이에요. 나중에 도마가 합류해서, 합류해서 아, 나 없는 사이에 너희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을 넣어보고 내 손으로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 내가 믿지 못하겠다! 딱 그랬는데 여덟 해가 지나서 그 다음, 그 다음 주 월요일이죠. 제자들이 이제는 이번에 도마와 더불어 함께 집안에 있을 때 문을 닫혔는데도 불구하고 또 주님께서 홀연히 나타나셨어요. 각박한 현실에 처한 그들을 위로해주고 평안함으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회복시키기 위해서 나타나신 것이에요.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 손을 가락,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될지니라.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은 열한 제자가 있었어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하고서 무릎을, 무릎을 콱 꿇어서 납작 엎드려 절했습니다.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보지 않고서 믿잖아요. 그죠? 복되도다. 복덩이들이다. 참 얼마나 이 큰 영광일 것인가. 어쩌다 이렇게 믿음이 생겼는가. 성령님의 역사 아니고서는 어떻게 내가 이렇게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겠는가. 새신자들이 와가지고 목사님 설교는 참 쉬우네요. 참 알아듣기 쉬우네요. 아니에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베드로가 자기 같은 사람은 사도가 될 수 없다고 싶어서 나는 고기 잡는 어부에 불과하다. 나는 이렇게 위대한 일을 참여할 수 없어. 나는 배신자야. 나는 정말 쓸모없는 인생이 하고 싶어서 낙담해가지고 제자들을 데리고서 우 다시 우리 고기 잡으러 가자. 우리는 아무것도 못한다. 선동한 사람이에요. 선동한 사람. 일곱 사람들에게 나타났어요. 디베랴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다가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 너희 배 오른쪽에 그물을 쳐라 해서 백오십삼 마리를 잡았어요. 베드로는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갈 수가 없었어요. 물에 첨벙 뛰어들어서, 그것도 옷을 입고 뛰어들었어. 왜? 옷을 벗고 뛰어들으면 수영한 사람 같이 멋있잖아요. 옷 입고 뛰어들으면은 물에서 딱 나올 때 초라하잖아요. 그냥 끄채채하게 물에 빠진 생쥐 같지. 그렇게 바들바들 떨면서 추운데 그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죄송하니까 죄책감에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짓거리였어요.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당시에 세상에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합해서 한 오백여 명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부활을 증명할 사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공동체를 이끄시는 지도력을 갖추게 하기 위해서 오백여 명의 형제들에게 이 시에 보이셨고, 그 다음에는 야고보에게 나타나셨죠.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적인 지도자로서 첫 번째 공회의 의장 후보가 된 사람이었었어요. 부활을 경험하고 나아가서 그 사실에 대해서 전할 수 있는 능력과 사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야고보였던, 야고보가 나중에 순교당한 사람 중에 첫 번째 대열에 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열, 열 번째는 소외된 사람들이 모여 사는 한 산, 즉 갈릴리에서 열한 제자들을 만나신 거예요.
거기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나와 더불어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물론 다른 것도 있겠죠. 아플 때, 외로울 때, 슬퍼했을 때, 상처받았을 때, 실패했을 때, 이럴 때, 이럴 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근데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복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의 증거자가 되기 위해서. 이거 분명히 잘, 잘 알아야 돼요. 즉, 제가 어저께도 가는 곳마다 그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옛날에 선교사들이 조선 민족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조선 민족은 사는 거는 유교적으로 산대요. 왜? 공자왈 맹자왈 그분이 가르치는 대로 다 그러고 산대요. 근데 종교는 불교래요. 절에 가서 절한대요. 그리고 시주하고 스님, 스님들이 하고 많이 만나고. 그런데 위기를 당하고 문제가 있을 때는 무속신앙으로 바뀐대요. 점치고 무당하고 푸닥거리하고 <laughs> 누구한테 찾아가고 그런데. 근데 그 말은요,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우리가 사는 것은요, 지금도 교회 안에서도 유교적인 어떤 문화권이 있습니다. 여기 명찰에다가요, 기수 이름을 씁니다. 내가 너보다 일 년 앞섰어. 내가 목사 일 년 먼저 선배야. 까불어 이거 후배가 말이지. 아니, 교회에서 무슨 선후배가 있어요? 교회는요, 선배가 될수록에, 지위가 높아갈수록에 섬기는 자가 돼야 되는데 대접받려고 하는 거, 이게 유교적인 관점이에요. 아직도 교회 안에서 용서하지 않아요. 유교적인 관점이에요. 정말 이런 것이 아주 너무 팽배해요. 아직도 유교 오백 년 동안 있었으니까 우리가 예수 믿은 지 한 사오십 년밖에 안 되니까 길어봤자 잘 안 벗어져요. 그리고 나는 교회 집사다, 나는 교회 뭐 장로다, 난 목사다 하고서 형식적으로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려운 문제가 당하면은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기도해요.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는지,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셨는지, 왜 이런 실패를 주셨는지, 왜 나에게 이렇게 등에 상처를 받게 만들었는지, 배신당했는지 그 이유를 알고서 자기가 그 문제 때문에 성장할 생각 안 하고 문제 해결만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와 더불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그 이유가 뭐냐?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위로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거지. 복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그건 하나의 수단이지 결국은 목적은 뭐냐? 복음 전파예요. 많이 어렵고 힘들 때, 문제 속에서 막 슬퍼할 때 어떤 부인이 내 홍콩에 있을 때 목회할 때, 목사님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성경 읽다 보니까 주님의 나와 더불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말에 너무 위로받고 눈물이 펑펑 쏟아졌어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만 결국은 그 이후에는 복음 전파라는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외에 다른 목적이 없다 이거예요. 자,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때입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세상에 빛을 진 사람이에요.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주님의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과감히 자리에서 일어나 세상을 향해서 뛰쳐나가야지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명령인 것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우리 교회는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이제 이천 명이, 이천백오십 명 정도가 됐어요. 출석이. 평균 출석입니다. 삼천 명 가야 되고 회복을 넘어서 이제는 또 뛰어넘어서 또 부흥해야지 돼요. 아멘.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다. 끝까지 주를 위해서 충성합시다. 증인으로서의 여생을 살게 하시는 주의 기름 부심이 넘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